안녕하세요 여러분, 너구리 인사드립니다. 돌아온 너구리의 대리 뽑기 시간. 오늘은 두 명의 친구를 준비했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친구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 우리 친구는 닉네임이 어떻게 되나요?
강아지요.
자, 우리 강아지님은 어떤 거에 당첨되셨죠?
카오스 이벤트.
자, 정확히는 카오스 이벤트는 아니고 그 너구리 광고 뽑기 이벤트에 당첨된 친구입니다. 강아지 친구가 워낙 이것저것 찔렀나봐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에 당첨됐는지 지금 헷갈렸나봐. 자, 아무튼 우리 강아지 친구 이번에 당첨되었을 때 그 소감이 좀 어땠어요?
와, 진짜 너무 좋았어요. 그동안 좀 제노랑 솔라만 타가지고 그 차가 너무 질려가지고 다른 차를 타고 싶었는데 당첨돼서 너무 기분이 좋았어요.
아, 진짜? 와, 그러면은 지금 아예 무관 카트밖에 없는 거예요, 우리 강아지 친구?
예전에 동생이 시즌 패스는 현질해주긴 했는데 그 차는 안 써요.
아, 그러면은 진짜 시즌 패스 카트 말고는 아예 없다는 거네?
네.
헐, 그런 당첨돼가지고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 강아지 친구의 계정이 아닌 너구리의 계정으로 들어있는데요. 자, 원래는 너구리 강아지 친구의 계정 빌려가지고 그 로그인 하려고 했었는데 로그인 인증 과정 중에서 몇 번 조금 오류가 있어가지고 그래서 지금 너구리 기기로 강아지 계정이 들어가는 게 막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너구리 어쩔 수 없이 우리 강아지 친구한테는 이 레전드 카드를 살 수 있는 기프트 카드를 선물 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예헤. 자, 우리 강아지님 이번에 레전드 카트 해가지고 강아지님 원하는 걸 좀 살 수 있게 되었는데 간단한 목표 같은 거 하나 정하고 가자. 우리 약속하고 가자. 이번에 나는 레전드 카트 사면 뭘 할 거다.
이번 시즌은 꼭 레전드 간다.
지난 시즌은 무슨 티어였어요, 우리 강아지 친구?
챌린저 일?
와, 챌린저 일까지 무과금 카트로 왔었는데 야, 대단하네. 그러면 이번에는 꼭 좋은 카트 타서 레전드 갈 수 있기를 너구리 응원할게요.
네, 갑니다.
자, 우리 강아지 친구 첫 번째 당첨되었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A few moments later.
자, 여러분, 강아지님에 이어 두 번째 대리뽑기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자, 우리 당첨자 친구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우리 친구는 닉네임이 어떻게 됐어요? 유튜브 닉네임?
유튜브 닉네임이 있나?
아, 우리 친구 유튜브 닉네임 까먹었어. 내가 소개할게요. 우리 친구 한입만 콩님이에요. 한입만 콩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리 친구 너무너무 귀엽다. 우리 친구 몇 살이에요?
이제 열한 살이요.
이제 열한 살 됐어요?
네.
우리 한입만 콩 친구는 초삼 때 학교 많이 못 다녔죠?
네.
어때요? 좋았어요? 아니면 좀 아쉬웠어요?
아, 추웠어요.
아쉬웠구나. 올해는 제발 제발 학교를 많이 갈 수 있는 날이 많아졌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가지고 우리 한입만 콕 친구는 어떤 이벤트에 당첨되셨나요?
카오스.
자, 이 친구도 헷갈려합니다. 정확히는 레전드 카트 이벤트 영상에 당첨되셨어요. 자, 우리 한입만 콩님 다시 한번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요. 그래서 우리 친구는 지금 너구리한테 카오스를 얻고 싶다는 말씀이시죠?
네.
우리 친구는 왜 하필 카오스가 얻고 싶은 거예요?
카오스가 멋있어요.
아, 맞아요. 카오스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너구리가 우리 친구에게 어울리는 이 멋있는 카오스를 한 대 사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빙고가 와! <laughs> 정말 정말 깔끔한 걸 볼 수 있는데요. 아니 우리 친구 뭐 출석 체크 이런 것도 한 번도 안 한 거예요?
어, 두 줄을 했는데요.
혹시 우리 친구 이 계정이 아닌 거 아니에요? 지금 이 계정이 레벨이 이십이거든요?
어, 저 아니에요, 이 계정.
어, 아니지. 이거 확인 안 했으면 너구리가 그냥 이걸로 할 뻔했잖아. 자, 너구리한테 다시 아이디 비번 확인 좀 해주세요.
One hour later.
이번에도 좀 살짝 문제가 생긴 것 같은데요. 우리 한입만콕 친구의 그 본 계정이 게스트로 <laughs> 로그인이 되었다고 해요. 한입만콕님 진짜 좀 아쉽다, 그치? <laughs> 너구리 뽑는 거 구경하셨으면 좋았을 텐데.
네.
그래가지고 우리 한입만콩님한테도 너구리가 얘기를 해봐가지고 기프트카드를 선물 드리기로 했습니다. 한입만콩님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한입만콩님 이번에 기프트카드로 카트 지르면은 목표 한 거 있을 거 아니에요? 목표 하나 말해줘 나한테.
고가 베테랑 마스터 이거 연습 많이 해서 얻어보려고요.
그래요. 카오스가 고가에서 좋다고 하니까 꼭꼭 연습 많이 해가지고 따시길 응원할게요, 너구리가.
네.
자, 여러분 지금 이걸 보시는 여러분 모두 레전드 카트의 주인공이 되실 수 있습니다. 어떻게? 우선 하나, 우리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기, 그리고 둘, 이 영상에 댓글로 갖고 싶은 카트 적기. 갖고 싶은 카트에는 어떤 게 있을까요, 우리 한입만콕 친구?
흑기사, 카오스, 백기사, 빙고지 않을까요?
네, 우리 친구가 잘 말해줬는데 여러분 이번에 나올 흑기사도 너구리가 포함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흑기사를 적어준 친구는 만약에 당첨이 된다고 하면은 너구리하고 얘기해봐가지고 흑기사 나올 때 뽑아드릴지 아니면은 다른 걸 먼저 뽑아드릴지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흑기사하고 포르쉐까지는 너구리가 작성을 허용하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배치 안 돼요. 넘어갑니다. 마지막 셋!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 너구리 채널 라이브 시청하기. 자, 여러분 너구리 유튜브 채널에서 매주 토요일 오후 한 시에 라이브를 진행하는데요. 여러분의 주작 의혹을 방지하고자 라이브를 진행하는 거니까 꼭꼭 참여해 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길 바랄게요. 참여하지 않으면 당첨이 돼야 됩니다. 놓치지 마세요. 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두 친구의 이 대리 뽑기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기프트카드 수여식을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우리 한입만콩님 이번에 당첨 정말 정말 축하드리고 우리 친구들한테 너구리 많이 알려줄 거죠?
네.
네, 고마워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도 너구리는 더 재밌고 알찬 카러플 컨텐츠 준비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